METs라는 것은 대사량 당이라고 우리나라 말로 표현할 수가 있게 되는데요. 이 METs의 단위를 좀 살펴보게 되면 밀리리터 per 킬로그램 per min입니다. 그러니까 체중 일 킬로그램이 일 분당 소비하는 이 산소의 소비량을 의미를 하게 됩니다. 보통 이 METs는 복수 형태로 사용을 하거든요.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일 METs, 뭐 이 METs 이렇게 S가 붙게 됩니다. 일 METs는 우리가 안정시에 소비하는 에너지 소비 정도가 되게 되는데요. 보시면 삼 점 오 밀리리터 per 킬로그램 per min이라고 되어 있습니다. 이것을 우리가 안정시의 신체 활동 수준이라고 얘기를 하고, 분당 삼 점 오 밀리리터의 산소를 uptake, 즉 마신다는 것을 의미를 하게 됩니다. 즉 우리가 하는 운동의 그 강도, 그 강도가 몇 METs 정도가 해당되는지를 확인할 수만 있다면 우리가 칼로리 소비하는 것을 산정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.
스스로 지키는 건강신호 대사증후군 오락프로젝트. 예!